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피씨 스팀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워해머 사만 스페이스 마린 투. 좋은 그래픽과 연출을 경험할 수 있는 삼 인칭 액션 게임입니다. 훌륭한 타격감과 물량 학살의 맛을 느껴볼 수 있으며 원거리, 근거리 무기 밸런스가 있습니다. 캠페인 볼륨이 적다는 비평도 있으나 다른 요소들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압도적인 그래픽으로 멋진 액션을 즐겨볼 수 있는 작품이니 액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워해머 사만 스페이스 마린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탈 워 워해머 쓰리 삼 부작으로 기획된 트릴로지의 마지막 작품으로 대전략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출시 당시 비평이 많은 편이었지만 지속적인 디엘씨 추가로 평가가 좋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토탈워 삼국과 사가 트로이에서 호평받은 시스템을 가지고 왔으며 판타지스러운 분위기를 잘 연출하였습니다. 다만 디엘씨를 구매해야 찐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다는 평가가 많으나 디엘씨 가격도 만만치 않으니 게임에 투자할 여력이 있으시고 전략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토탈워 워해머 쓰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해머 사만 다크타이드. 워해머 사만을 배경으로 하는 사인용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근접전, 사격전 모두 뛰어난 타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능력과 무기를 가진 클래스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팀원들과 전략적인 협력을 중요시하고 전투에서 근접 타격감과 원거리에서의 전투 긴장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어둡고 고딕적인 분위기를 잘 구현하였고 현실감 있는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초창기 버그로 인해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셔서 워해머 사만 다크타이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머드 코어 식스 루비콘의 화염. 출시 당시 큰 호평을 받았던 액션 메카닉 게임입니다. 고속 이동하는 기체를 컨트롤하며 여러 발사체를 쏴야 하는 고난이도 조작과 조작의 편의성을 더하여 실감나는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미션을 수행하며 부품들을 수집하고 자신만의 기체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메카물 매니아에게 좋은 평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메카물로 화려한 액션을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머드코어 식스 루비콘의 화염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포 리판타지오. 페르소나와 진 여신전생 시리즈를 제작한 팀이 제작한 알피지입니다. 여신전생 시리즈와 페르소나 시리즈를 한데 모아 섞어 익숙한 맛 속에서도 새로운 맛을 탄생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부각시켜 메타포 리판타지오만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아틀러스식 알피지류를 좋아하시거나 턴제 전투를 즐겨하신다면 해봐도 좋을 갓겜입니다. 특히 전투의 경우 전통적인 턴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다양한 스킬과 조합을 통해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하며 세밀하게 구현된 캐릭터 디자인과 아트를 통해 판타지 세계의 분위기를 한층 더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렘넌트 투. 렘넌트 프롬 디 애시즈의 후속작으로 에스에프 하드코어 액션 RPG입니다. 체계적이면서 부산한 원거리 근접 조합의 전투와 다크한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해주는 그래픽으로 멋진 액션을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낯설고 새로운 세계의 여정을 이어가실 수 있고 신화 속 생명체와 전투를 펼쳐 아이템 파밍의 재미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렘넌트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투. 전작의 하드코어한 게임성을 다키스트 던전 투에도 그대로 계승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영지 안의 틀을 깨고 마차까지 동원해 이동해야 하는 세계 단위로 확장된 스케일, 그리고 크게 발전된 그래픽과 전투 시스템 개편, 영웅과의 관계 시스템 추가 등 다양한 요소들이 진화하였습니다. 죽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파티를 강화하고 모험을 반복해야 하는 로그라이크 형식의 게임으로 전략적인 턴제 전투 시스템을 경험하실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다키스트 던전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레드혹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횡스크롤 턴제 로그류의 게임으로 독특한 시스템과 다양한 스킬이 존재하여 전투가 재미있으며 시스템을 하나하나 익혀가는 재미가 좋은 편입니다. 여러 맵을 돌아다니며 캐릭터들을 성장시킬 수 있고 자신만의 군단을 만들어가는 재미가 일품인 게임입니다. 아끼던 캐릭터가 죽는 순간 게임을 종료하고 싶어지기도 하니 잔혹한 게임 디자인과 로그라이크 요소가 잘 어울리는 게임입니다. 어두운 고딕 세계관과 깊이 있는 전략 플레이를 좋아하는 유저라면 최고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갓게임이니 높은 난이도와 반복적인 진행 방식, 다소 운에 의존하는 전투의 매력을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저역 액션과 전술적인 삼 인칭 전투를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사진 측량을 이용해 다양한 현실 세계의 장소를 캡처하여 생동감 넘치고 몰입도 높은 환경을 재현했습니다. 완벽한 저격 위치로 이동하거나 눈치 빠른 보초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짚라인을 이용하거나 비탈길을 내려가는 등 저격수가 느낄 수 있는 감성들이 골고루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소총의 옵션과 중력, 바람, 심박수와 같은 요소들도 고려하면서 암살 대상을 향해 조준해야 합니다. 스나이퍼 감성이 다소 아쉽다는 평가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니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토탈 워 워해머 투. 토탈 워 시리즈와 워해머 판타지 세계관이 결합된 전략 게임입니다. 턴 기반의 캠페인 맵과 실시간 전투 시스템이 융합되어 있어 다양한 방식으로 전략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각 진영의 개성과 풍부한 전략적 요소로 호평을 받았으며 각 진영별로 고유의 특성과 유닛을 보유하고 있어 다채로운 플레이 스타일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영웅 캐릭터와 거대 몬스터를 활용한 전투가 가능하여 이를 활용한 전투가 특별한 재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판타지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알티에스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토탈 워 워해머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 소비에트 스타일의 경제 시스템을 갖춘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입니다. 자신의 소비에트 국가를 건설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농업과 공업 인프라를 구축하고 자원 생산과 운송 그리고 경제를 관리해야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 소비에트 블록의 분위기를 재현하였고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만한 도시건설 및 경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커스 앤 리소스 소비에트 리퍼블릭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주, 플래닛 코스터와 같은 타이쿤 장르이며 놀이공원에서 동물원 소재로 바뀐 게임입니다. 샌드박스나 프랜차이즈 모드를 통해 무한 자유 모드와 다른 유저들의 동물원을 감상하실 수 있고 동물의 나이나 성격, 날씨 등 다양한 조건 요소가 있어 더욱 실감나게 사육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생에서 실감나게 느낄 수 있는 질병이라는 시스템도 도입되어 있어 이로 인해 동물을 잃는 경우도 발생하니 할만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플래닛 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펙션 프리 존. 생존자들의 리더가 되어 감염된 지역을 정화하고 자원을 수집하여 새로운 거주지를 건설해야 합니다. 각지에 있는 생존자들을 구하며 정부 설립과 인류의 생존을 위한 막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원관리나 다양한 임무에 도전해 보실 수 있으며 끊임없는 위협으로부터 생존자들을 보호해야 하는 임무를 맡을 수 있으니 기지 건설과 전략적인 포스트 아포칼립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인펙션 프리 존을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해머 사만 볼트건. 레트로 스타일의 일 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워해머 사만 세계관을 배경으로 고전적인 붐슈터 장르의 미학을 차용하였으며 픽셀화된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구십 년대 에프피에스 게임의 향수를 그대로 담고 있고 빠르고 아드레날린 넘치는 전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워해머 팬들에겐 익숙한 다양한 무기까지 등장하고 있으니 고전 에프피에스의 향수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워해머 사만 볼트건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닛 코스터 투. 전작 대비 개선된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놀이공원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작의 성공을 기반으로 다양한 개선점과 새로운 요소를 더한 작품이며 사실적인 놀이기구 움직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테마 공원에 다른 테마를 추가하여 설계의 다양성이 늘어났고 시간을 녹이기 좋은 작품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놀이공원을 건설하며 성장시키는 재미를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플래닛 코스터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해머 사만 인퀴지터 마터. 워해머 사만의 어둡고 광대한 세계관을 바탕으로 인퀴지터의 역할을 맡아 부패와 이단에 맞서 싸우는 액션 게임입니다. 암울하고 거친 미학이 섬세하게 구현되어 있어 전투와 탐험 속에서 높은 몰입감을 제공해주고 있으며 묵직한 비지엠과 효과음을 통해 전투의 긴장감을 극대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전략적인 요소와 액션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고 전술적 사고와 빠른 판단력이 요구되는 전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둡고 무거운 세계관을 선호하는 유저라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컬 앤 본즈. 유비소프트가 개발한 해상 탐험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바다와 환경을 아름답게 렌더링하였으며 날씨 변화나 물리적 효과 등 현실적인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바다에서 전투는 긴장감이 있고 자신만의 배를 customize할 수 있으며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격감이나 캐릭터 조작감에서 다소 안 좋은 평가도 있으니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컬 앤 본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We Were Here Forever. 네덜란드에서 제작한 이인용 공포 퍼즐 게임입니다. 전작들에 비해 같이 다니는 경우가 많고 서로를 볼 수 있는 곳이 많아 협동 플레이 지향이 강해졌습니다. 여전히 우정 파괴 요소가 많이 있으며 게임 안에서 역할을 정할 수 있어 퍼즐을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We Were Here Forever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 네 명의 닌자거북이 중 하나로 팀을 이끌며 악당들과 싸우면서 스플린터를 구하는 여정을 그리고 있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투디와 쓰리디 요소를 적절히 섞은 셀 쉐딩 스타일로 만화적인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닌자거북이는 팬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하게 다가오며 로그라이크 장르 특성상 다양한 레벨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환경과 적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협동으로 할만한 게임을 찾고 계시거나 닌자거북이 아이피를 활용한 로그라이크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돌연변이 특공대 닌자거북이 스플린터의 운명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후속작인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영화 쥬라기 월드 시리즈를 기반으로 공룡을 키우고 관리하는 테마파크를 운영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공룡들은 매우 사실적이고 생동감 있게 묘사가 되어 있으며 전작에 비해 더 많은 공룡들이 등장하고 육식, 초식, 수중 비행 공룡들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게임 모드 지원을 하고 있으니 공룡을 주제로 한 테마파크 시뮬레이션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쥬라기 월드 에볼루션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해머 사만 카오스 게이트 데몬헌터즈. 워해머 사만 세계관과 턴제 전략 시스템이 대입되어 있는 게임으로 전형적인 엑스컴 스타일의 게임입니다. 워해머 시리즈 중 좋은 평을 받고 있기도 하며 워해머의 판타지스러운 분위기 요소와 턴제 스타일의 전투로 턴제를 좋아하신다면 눈길이 가는 게임입니다. 엑스컴과 비슷하지만 다른 맛이 있는 게임이니 할만한 턴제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해머 사만 카오스 게이트 데몬헌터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트래블러즈 레스트. 여관 및 술집을 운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여관을 운영하며 주조를 통해 술을 만들고 음식을 제작한 뒤 판매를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관 내부 확장이 가능하고 평판이 오르면서 객실과 함께 건축 시스템이 열리며 평판에 따라 넓힐 수 있는 영역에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스타듀밸리와 흡사한 모습이 보이며 실제 제작자도 스타듀밸리에서 많은 영감을 받은 게임이라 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트래블러즈 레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보퀘스트, 멸망한 미래 세계의 빠른 에프피에스 roguelite 게임입니다. 무작위로 생성된 환경에서 적들을 처치하고 업그레이드를 선택할 수 있는 roguelite 요소가 곁들여져 있습니다. 여러가지 클래스도 준비가 되어 있고 각각의 클래스마다 특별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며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에프피에스와 roguelike를 좋아한다면 놓칠 수 없는 작품이니 할만한 액션 roguelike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로보퀘스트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킨시드, 생활 띵작으로 불리고 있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스타듀밸리와 같은 농장 경영 게임을 연상시키면서도 독특한 세계관과 시스템으로 차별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캐릭터가 나이를 먹고 죽음을 맞이하는 과정을 경험하며 자신의 선택이 게임 세계와 후손에게 영향을 미쳐 독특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농장을 가꾸는 것뿐만 아니라 상점을 운영하거나 던전을 탐험하고 도트 그래픽으로 힐링을 느껴볼 수 있는 어드벤처 게임이니 생활 띵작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킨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엠파이어 오브 더 언더그로스, 개미 군집을 이끌어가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전략 시뮬레이션과 기지 건설이 공존하는 것이 특징이며 수백 마리의 전사들을 활용하여 범위가 넓은 전투를 펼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벌레와 동물들이 등장하며 대왕거미나 황소개구리와 같은 보스전이랑 비슷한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노가다도 살짝 필요한 게임이라는 평가가 있으니 할만한 알티에스 장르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엠파이어 오브 더 언더그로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